If I could find a way to say the right words to you, explain what I'm going through, what is on my mind. Mm-hmm. Wish I knew what.
눈, 코, 입 준비. 엄마랑 나랑, 나랑 엄마랑 눈, 코, 입 준비. 눈은 동글동글, 코를 벌렁벌렁, 입을 빠끔거리면 아기 물고기, 엄마 물고기. 엄마랑 나랑, 나랑 엄마랑 팔을 쭉 준비.
이게 뭐야? 괜찮아? 좀 무서워? 자, 괜찮지? 안 무섭지? 다 했네? 어? 조금 무서웠어? 아이, 잘했다.
이든이 이제 코 깨끗해서 밤에 잠 잘 수 있어. 잘 잘 수 있어요. 무서웠어요? 이든이 장난감 왔어요. 숲소리의 미니 자동차, 악기놀이, 그리고 영유아 블럭, 마지막으로 원목 유지보수 킷이에요. 이제 영유아, 영유아 블럭부터 열어볼게요.
이거 그냥 퍼즐놀이 하는 거야?
아니, 이렇게 쌓기놀이도 하고 이렇게 소리도 나고.
아,
이게 원목이라서 냄새가 되게 좋아.
음, 음. 이게 그 약간 무해한 건가 보네.
응. 너무 좋은 거.
이게 퍼즐놀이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하나씩 이렇게 갖고 놀 수도 있고. 네, 다음 거 다음엔 악기놀이 개봉할게요. 오, 이거는 약간 옛날부터 보던 그런 건데 이거 캐스터네츠 맞지?
음, 맞아. 캐스터네츠.
캐스터네츠고 이게 악기야?
어, 흔드는 거.
이게 악기야? 이건 처음 보는 악기인데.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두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건 뭐야? 아, 이름 써 있는 거?
이거는 이거를 여기다 보관하는 에코백인데 에코백에 이렇게 이름표.
음, 아, 이름 해서? 음,
근데 이거 다른 데다가 달아도 예쁠 것 같은데.
음.
러블리 이든.
이게 귀엽네. 캐스터네츠. 정리해주세요.
자, 마지막 제일 사고 싶었던 미니 자동차.
미니 자동차. 이걸 제일 사고 싶었어?
이거 짱 귀여워요.
그건 뭐야? 구급차?
삐뽀차예요.
구급차.
미미콘.
레미콘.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사다리차, 버스,
사다리차. 버스. 경찰차.
경찰차. 이거는 유지보수 키트.
이건 원목.
이게 나중에 원목이니까 까슬까슬 일어나거나 하면 사포를 하고 여기에 있는 오일 같은 거? 그걸 발라서 좀 말린 다음에 다시 사용하면 됩니다.
음.
이렇게. 이게 사포인가 봐.
아, 이게 사포네. 그러네.
사포. 그리고 이거 묻혀가지고 이렇게 닦으면 된대.
음. 아,
그러면 다시 새 것처럼 변한대.
그래? 세팅은 일단 이렇게 교구장에다가 해놨습니다. 근데 지금 이든이가 너무 어려가지고 자동, 자동차 같은 거는 아직 가지고 못 놀고 이런 거 악기만 일단 흔들면서 좀 놀고 있어요. 빨리 커서 저런 퍼즐도 갖고 놀았으면 좋겠네요. 오늘 육퇴하고 이든맘이랑 저녁 먹으려고 토마토 리조또 만들었습니다. 새우는 지난번에 감바스하고 남아가지고 구웠어요. 맥주랑 함께 먹겠습니다.
The next day. 여기 유모차 엄청 많아요. 유모차랑 카시트랑. 미키 자동차 사는 거예요?
네.
<laughs> 귀여워.
이것도 귀여운데 이거?
그거 사. 그게 가성비 더 쩐다.
이건 뭔데?
훨씬 커.
이거 누르면 가는 건가?
끌고 다니는 것 같은데 그냥.
아, 잡아 당기면 고개를 이렇게 하나? 얘가? 이렇게? 흔드는데? 근데 이거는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애기들이 이렇게 손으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노는 거란 말이야.
음, 음. 그럼 작은 거 먼저 사. 저도 사고 싶어? 사고 그러면. 이만 육천 원 써있네. 여기.
쿠팡이 얼마지?
이것도 원래 살라고 한 거야?
응.
이거는 콤비 이거 오뚜기 산다며.
오뚜기도 사고 싶어. 와우! 와우!
이든이 장난감 사주지 말고 열리 데리고 오자 놀러.
Check it out! 어떤 게 좋을까? 마이비. 근데 이게 조금해 보이지 않아? 이거는 완전 애기 때 쓰고 그 다음에 이거 쓰는 건가 봐.
어, 크기가 좀, 어.
이거 살까?
그치, 이게 낫겠다.
검색 안 해보고 막 사. 그치? 이제 아직 이빨 없으니까 이걸로 쓰다가 나중에 이걸로 쓰면 되는 거 아닌가?
음. 어?
로아가 엄청 먹고 있던 거 이거야.
아, 맞아, 그러네.
앙주.
봤던 것 같다. 던지던 거.
어, 앙주.
집에서. 앙주.
이거 왜, 이게 더 커? 왜 왕바나나야?
더 커. 크잖아.
아, 쬐끔 더 크네.
어, 좀 더 커. 앙주 거 귀여운 거 맞네, 앙주.
음.
이건 우리 집에 있는 피셔 프라이스 아기 체육관. 여기 옆에 하베브릭스 거는 엄청 감성감성하네요.
이거 선물 안 받고 우리가 샀으면 아마 이거 샀을 것 같아요.
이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이든이 노래 부르는데?
우리 조카 채유 옷을 뭐 사줄까요? 그냥 약간 할머니 같은 <laughs> 느낌.
이것도 다 누가 입느냐에 따라 다른 거야. 아, 이것도 귀엽네.
아니, 제일 앞에 게 제일 감성이야. 이게 이쪽에 있는 것들이.
보면 보는 거야. 아, 조끼 예쁘다.
이런 것도 괜찮겠다.
내 저번에 거기 갔을 때 조끼 이거 살까 말까 하다 안 샀는데. 이든이.
이거 약간 레이어드 해서 입으면 이쁘겠네.
응.
이제 본격 유모차 보러 왔습니다. 이게 줄즈 에어플러스인가? 와, 여기 마차 같은 것도 있네. 저거 타는 순간 바로 관종.
근데 이제 아무래도 무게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 무겁기도 하고, 그리고 접었을 때 부피가 조금 큰 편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 팁바
얘는 안 접혀요?
접히.
접히긴 하세요. 그리고
어, 그래도 이거보단 훨씬 가벼워.
그치, 훨씬 가볍지.
이 제품은 거의 접는 방식은 동일한데 요 뒤에 작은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앞에 긴 버튼 눌러주시고 쭉 내려주시면 돼요. 보시다시피 되게 줄즈 제품 자체들이 되게 컴팩트하게 접히는 편이에요.
작긴 진짜 작다.
네, 부피도 되게 작고요.
음.
네, 드실 때는 그냥 이렇게 바 잡고 들어주시거나 아니면은 이 옆에 어, 네. 펴실 때도 폴딩할 때 눌렀던 버튼 두 개 동일하게 눌러주신 다음에 그냥 쭉 펴주시면 돼요.
이, 직접 체험, 체험해봐.
시월 십일 입고 예정이라서.
그렇게 엄청 안 흔들려?
그래?
그러니까 이게 무게로 눌러주니까.
음, 덜한가? 그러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안장가드가 별도 상품이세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서 구매는 안 되시고 공식 몰 전용 상품이셔서 공식
예. 예.
아.
브랜드사 온라인몰.
저희는 줄즈 세이지 그린 컬러로 구매했습니다. 재고가 없어서 한 삼 주 걸린대요. 이제 아기띠 보러 왔어요. 어때요? 편해?
어, 완전 편해.
당신도 편합니까?
이든아 어때? 이든아 이거 어때? 오늘 백만 원 넘게 썼어요?
어? 백만 원 넘게 썼다고? 왜?
이게 삼십일만 이고 삼십일만 오천 원 할까? 삼십일만 오천 원.
아, 거의 백만 원 정도 썼네.
유모차 칠십만 원.
이제는 아빠 허리 휘어요.
유모차는 할머니가 사줬어요.
<laughs> 허리 안 휘어.
이든아.
아빠 허리 안 휘어. 할머니가 사주셨어. 이든이 예쁘게 잘 타. 오늘 구매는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든아 이제 집에 가자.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든아 집에 왔어요. 이제 분유 타줄게요. 밥 먹을 준비하세요. 이든이 장난감 사서 좋아? 뭐야, 래퍼야? 아, 이든이 너무 많이 남겼어요. 너무 찡찡대가지고 억지로 먹이진 못하겠고, 이따가 자기 전에는 완분하는 걸로 목표로 할게요. 이든이 뭐 할 거야 이제?
이제 연주할 거예요.
이든이 연주? 피아노 쳐봐.
나나나 나비야 나비.
인사해야죠, 이든이 먼저 카메라에.
이든아 여기 봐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이든이의 연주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란 나비 흰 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어, 잘 치는데.
봄바람에 꽃잎도
자기가 아 한다, 그지?
응, 아, 요즘은 계속 아 해.
어우, 많이 컸어요.